지난 템 세팅 가이드 영상을 보고 챌린저스월드 4만점까지의 템 세팅을 끝낸 것이에요. 생각보다 4만점 템 세팅이 쉬워서 쉬운 김에 6만점까지 도전해보겠다는 것이에요.
잠깐.
당신은 신창섭?
용사님, 메이플에 단 한 번이라도 현질을 했습니까?
현질은 돈이 없어서 할 수 없는 것이에요.
4만점까지는 제 아무리 돈을 안 써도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6만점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6만점을 달성하고 싶다면 지금 당장 50만 넥슨 캐시를 충전하세요.
50만 넥슨 캐시를 충전하라고요?
50만 캐시를 지르지 않으면 6만점을 달성하는 난이도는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럼 이만.
흑흑흑흑흑흑흑.
레나 왜 울고 있니?
신창섭 디렉터가 6만점 찍고 싶으면 메이플에 50만 넥슨 캐시 현질을 하라고 협박했다는 것이에요.
이런 불쌍한 것. 오늘은 렌짱처럼 6만점을 달성하고 싶은 불쌍한 어린양들을 위해 최대한 돈을 적게 쓰고 챌린저스월드 6만점 템 세팅을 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질 안 하고는 6만점 달성 못하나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오른쪽 위에 띄워드린 지난 템 세팅 가이드 영상을 꼭 시청해주세요. 챌린저스월드 6만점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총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레벨을 280까지 찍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모든 검 및 보스들에 더해 노멀 세렌까지의 보스를 클리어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주의할 점은 이 영상에서 소개할 챌린저스월드 가이드는 메린이분들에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영상의 템 세팅으로 챌린저스월드 6만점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메이플 환산 사이트 기준 150% 정도의 배율로 보스를 클리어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노멀 세렌을 클리어 가능한 환산인 헥사 4.3을 목표로 템 세팅을 가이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 이벤트링입니다. 이벤트링을 가장 먼저 설명하는 이유는 코인샵의 유잠, 에디에픽잠, 이벤트링 레잠 중 유잠과 에디에픽잠을 장신구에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가장 효율이 좋은 아이템이 이벤트링 레잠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템 세팅 영상에서 임시로 만든 이벤트링에 이벤트링 레잠을 바르고 이벤트링 명큐를 사용해서 주스탯 21%를 뽑아주세요. 만약 명큐가 너무 많이 남았다고 생각된다면 27, 30%를 도전해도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고피아입니다. 고피아는 고귀한 이피아의 반지를 뜻합니다. 고피아를 경매장에서 구매한 뒤 윗잠은 에픽 주스탯 9%, 에디는 공식까지 만들고 15성까지 강화해서 유니크 이터널 플레임 링 대신 사용하세요. 만약 고피아를 직접 만들어서 메소를 아끼고 싶다면 직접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왜 이터널 플레임 링을 안 사용하고 고피아를 사용하나요?
구보장 세트 효과 때문입니다. 구보장 세트 효과에는 공격력 10, 보뎀 10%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터널 플레임의 유니크 잠재가 기본으로 있다고 하더라도 성능의 차이가 매우 큽니다. 이렇게 반지 3개를 끼고 나머지 한 자리에는 챌린저스월드 전용 시드링을 장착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무보엠 맞추는 방법입니다. 엠블렘의 경우 윗잠은 유잠, 에디는 에디에픽잠을 바른 뒤 블랙큐브와 화이큐를 등업할 때까지 돌려서 만드는 것을 추천합니다. 추천하는 옵션은 윗잠은 공방주 또는 공방댐입니다. 에디는 유니크 공시 5% 정도를 저격하고 주차하세요. 만약 윗잠으로 000, 00방 등 강력한 옵션이 뜬다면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사용하세요.
저는 미트라 엠블렘을 사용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요?
챌린저스 월드에서 미트라 엠블렘을 맞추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구매하고 싶어도 매물이 없거나 가격이 매우 비싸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미트라 엠블렘을 사용하고 싶다면 환산을 컨트롤로 극복한다는 느낌으로 약한 엠블렘 사용하다가 본서버로 넘어가는 것 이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챌린저스 월드에서 6만점을 달성하고 싶다면 어지간해서는 일반 엠블렘 사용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보조무기입니다. 6만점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레유 정도의 보조무기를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챌린저스 월드의 초기 레전더리 보조무기의 시세는 직작 기대값이 더 저렴한 경우가 있을 정도로 비쌉니다. 하지만 챌린저스 월드 중후반으로 갈수록 보조무기의 시세는 저렴해지며 시즌 말쯤 되면 본섭과 큰 시세 차이가 없을 정도의 가격이 됩니다. 챌린저스 월드에서 보조무기를 싼 가격으로 구매하고 싶다면 본서버의 매물과 챌린저스 월드의 매물을 비교하며 맞춰야 합니다. 하지만 매물을 지나치게 존버하면 최악의 경우 보조무기를 구매하지 못할 수도 있으므로 저는 본섭에서 100억인 보조무기가 챌린저스 월드에서 110억쯤 할 때 구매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하트입니다. 지난 템 세팅 가이드에서 장착한 리튬 하트를 새벽별 전야제 코인샵의 4주차에 받을 수 있는 페어리 하트로 바꿔야 합니다. 매주 받을 수 있는 코인 4,000개를 전부 페어리 하트 주문서를 구매해서 페어리 하트에 사용할 경우 매주 공격력 18 all stat 60 spec up 할 수 있습니다. 장신구에 유잠이랑 에디에픽잠 바르고 똥꼬쇼 하는 것보다 훨씬 쉽게 spec up이 가능한 겁니다. 블랙보조, 엠블렘, 이벤트링을 모두 맞췄다면 그 이후에 코인을 모두 페어리하트에 사용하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장신구 직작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입니다. 왜 트왈마가 아니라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을 쓰는 것인지 의아하실 수 있는데요. 챌린저스 월드의 트왈마 시세는 비정상적으로 비싸기 때문에 트왈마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많은 비용이 필요합니다. 또한 트왈마 대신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을 사용하더라도 보장셋이 빠지기 때문에 생각만큼 유의미한 전투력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챌린저스 월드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은 작과 additional을 달 수 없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을 버리고 새로 눈장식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에 윗잠 주스택 9퍼, 에디 공십을 달아주고 작은 푸업 공작을 해주세요. 다음으로 벨트 맞추는 방법입니다.
분자벨을 카오스 자쿰을 통해 얻은 뒤 코인샵의 보상인 17성 주문서를 사용하세요. 윗잠은 코인샵의 유잠과 블랙큐브를 이용해 주스탯 15%를 뽑고 에디는 에디에픽 잠재를 사용해서 두 줄급 옵션을 뽑아주세요. 두 줄급은 공격력 또는 주스탯 4%로 두 줄인 옵션을 뜻합니다. 주문서작은 챌린저스월드 코인샵 또는 시간 흔적 조사의 보스 코인샵을 통해 푸악공을 구매해서 푸악공작을 해주세요. 주은작과 푸악공작의 차이가 크므로 챌린저스월드 코인과 보스 코인샵 코인은 되도록이면 큐브를 제외하고 봤을 때 푸악공을 최우선으로 구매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만약 푸악공을 구매할 코인이 없다면 임시 주은작을 한 뒤 아크이노로 밀고 푸악공작을 다시 해주세요. 추옵은 코인샵 검안으로 100급 정도 뽑아서 사용하세요. 스타포스는 스타포스 이벤트가 진행될 때 18성에 도전하세요. 세렌을 잡기 위해서는 18성 장신구들을 맞춰야 하지만 챌린저스월드는 18성 아이템 매물이 없기 때문에 직접 아이템을 강화하는 것 이외에는 템 세팅을 할 방법이 없습니다. 만약 18성을 가다가 분자벨이 터진다면 전승을 한 뒤 코인샵의 두 번째 17성 주문서를 다시 사용해서 최대한 손해를 줄여가며 직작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터지면 그건 손해를 줄일 방법이 없고 멸망전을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데아시두스입니다. 에스텔라와 같은 강력한 아이템이 있음에도 데아시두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에스텔라의 경우 가격이 매우 비싸서 가성비가 떨어지고 보장셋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분자벨과 똑같은 방법으로 직작하세요. 다음으로 맞출 아이템은 불빛마입니다. 불빛마는 노멀 핑크빈 또는 카오스 핑크빈을 잡았을 때 일정 확률로 뜨는 아이템입니다. 챌린저스월드에서 유일하게 17성을 달 수 있는 저렴한 눈장식이기 때문에 불빛마가 나올 때까지 계속 핑크빈을 돌아야 합니다.
불빛마가 뜰 확률은 어느 정도인가요?
불빛마가 뜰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불빛마를 핑크빈에서 얻지 못한다면 경매장에서 비싼 가격에 팔리는 파풀마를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 운에 거는 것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저는 불빛마가 안 떠서 경매장으로 불빛마를 구매했어요.
종종 불빛마를 경매장에서 구매하는 메린이 유저분들이 있는데요. 불빛마는 반드시 직접 보스를 잡아서 얻어야만 가성비가 나오는 아이템입니다. 불빛마가 핑크빈에게 안 뜨더라도 차라리 파풀마를 경매장에서 구매하는 것이 낫습니다. 불빛마 직작 방법은 방금 전 설명한 분자벨 직작 방법과 동일하게 하면 됩니다. 다만 불빛마는 터지면 다시 수급하는 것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스타포스 강화를 할 때 파괴 방지를 하고 강화하세요. 지금까지 설명한 템 세팅에 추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모든 장신구의 최종적인 스타포스 목표는 18성입니다. 17성 주문서는 있을 때 최대한 활용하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17성 주문서가 아닌 메소를 사용한 스타포스 강화를 할 일이 더 많을 것입니다. 이번 코인샵만 봤을 때 장신구에 사용해야 할 유잠과 에디에픽잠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다음 이벤트 코인샵에서 유잠과 에디에픽잠을 추가로 뿌리므로 이번 코인샵 내에서 템 세팅이 완성되지 않더라도 다음 코인샵의 유잠과 에디에픽잠까지 쓴다면 충분히 장신구 템 세팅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은근 많은 유저분들이 까먹는 spec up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펫장비작입니다. 경매장에서 디라벨 펫 3마리를 구매하고 캐시 샵을 통해 펫장비 3개를 구매해서 푸펫 공작을 매번 해주면 펫장비로 공격력 130, 펫 전용 버프로 공격력 30까지 해서 총 공격력 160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템 세팅을 전부 했을 때 달성 가능한 전투력은 약 4,500만으로 제네시스 무기 해방이 여유롭게 가능한 수준입니다. 제네시스 무기 해방을 했다면 제네무기의 챌린저스월드 보상인 카레잠과 카에유잠을 바르세요. 그 후 블랙큐브와 화해큐, 메소를 이용해 윗잠은 레전 3줄, 에디는 공식 5퍼를 뽑으세요. 챌린저스 월드의 방무 효율은 좋으므로 3줄 옵션 중 방무가 섞여있더라도 큰 상관없습니다. 제네시스 무기를 장착했다면 달성되는 전투력은 약 7천만, 환산은 43,000으로 노멀 세렌 솔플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여기까지의 모든 템 세팅을 하기 위해 필요한 예상 현질 금액은 약 8만원입니다. 이 금액에는 펫장비, 제네시스 패스, 챌린저스 패스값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상 플레이 시간은 노멀 세렌 클리어까지 하루 1시간씩 총 4개월입니다. 본인이 여유가 된다면 하루에 2시간에서 3시간씩 플레이해서 노멀 세렌 클리어까지 2개월 만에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챌린저스월드 6만점 템 세팅을 가이드해봤습니다. 챌린저스월드 가이드는 총 4부작입니다. 한 번째로 챌린저스월드 하이퍼버닝 가이드, 두 번째로 챌린저스월드 6만점 가이드, 세 번째로 챌린저스월드 템 세팅 가이드, 네 번째로 챌린저스월드 6만점 템 세팅 가이드입니다. 시청하지 않은 가이드 영상이 있다면 꼭 시청해주세요. 영상에 템 세팅 관련 질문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전부 직접 답변해드립니다. 유튜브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챌린저스월드 가이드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